안녕하세요. 호랑골프 이창덕 프로입니다. 오늘은 몸통, 그러니까 백스윙 할 때 몸통 회전이 회전이 잘 안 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레슨을 해드리겠는데, 바로 제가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뭐 클럽은 뭐, 뭐, 뭐 칠 번이나 뭐 미드라인이나 숏아이언 아무 걸로 갖고 하시면 됩니다. 어드레스 정확히 하신 다음에 여기서 팔꿈치를 접어서 이 샤프트를 오른쪽 어깨, 어깨보다 약간 뭐 승모근 쪽 거기다 대놓고 여기 이 상태에서 상체는 우양우, 우양 아시죠? 우측으로 회전을, 몸통 회전하면 됩니다. 이렇게 최대한 돌릴 수 있을 때까지, 근육, 왼쪽 등 근육을 늘릴 수 있을 때까지 최대한 돌려보세요. 이렇게. 그런 다음에 왼 팔꿈치를 싹 펴주면 딱 백스윙 탑으로 만들어집니다. 이런 식으로. 다시 한번 여기서 정확하게 몸을 최대한 돌려서 그런 다음에 왼팔을 피시면은 딱 요런 모양, 요런 모양 내십니다. 옆에서 보여드리면 똑같습니다. 옆에서도 어드레스 정확히 하신 다음에 딱 된 다음에 상체를 우측으로 자연스럽게 돌면, 그러면 가슴이 거기 카메라에 보이시죠? 이 상태에서 왼팔을 쭉 뻗으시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여기서 이런 식으로. 다시 어드레스 한 다음에 팔꿈치 접고 샤프트를 어깨에다 올려놓은 상태에서 몸통 회전을 최대한 할 수 있을 때까지 한 다음에 왼팔을 팔꿈치 쭉 피시면 딱 이런 모양. 이렇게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에 딱 한번 내려보세요. 이런 식으로. 자, 방법은 간단하죠? 요거를 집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. 집에서는 뭐 클럽을 하실 때 반대로 잡고 하세요. 반대로. 이렇게 반대로 잡고 이런 식으로 똑같이 반대로 잡고 그 다음에 내리면 이 스윙 클럽 내리는 느낌도 날 수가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은 사랑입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